안녕하세요. 테니스 3년차 직장인 영기씨입니다. 최근 저에게 정체기가 세게 왔는데요. 테니스를 계속 할지 말지 고민하던 시점에 NTRP 4.0을 목표로 구명용 코치님께 레슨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10월 스트링 작업과 레슨 상담을 위해 코치님 샵을 방문했고요.
엄청 세죠?
그 후 한 달 만에 드디어 첫 레슨을 받게 됐습니다. 안양에 위치한 연습장에 도착하자마자 현재 실력을 점검했습니다. 포발리, 백발리, 스매시, 포핸드, 백핸드까지 전부 보여드렸어요. 코치님께서 전체적으로 스트로크는 괜찮지만 발리가 불안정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첫 수업 주제는 발리 교정이었습니다. 우선 포핸드 발리는 그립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평소 제가 잡던 위치보다 훨씬 아랫부분에 힘을 빼고 그립을 잡고 검지가 더욱 많이 떨어지도록 잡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이 위에서 여섯 번째 스트링에 맞는 것을 배웠습니다. 공이 라켓 가운데에 맞을수록 더 많이 튀기 때문에 이 부분을 느끼며 연습해봤고요. 세 번째로는 포발리 스텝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앞, 뒤 기울기를 5개로 나눌 수 있는데 이것은 속도에 따라 세팅을 했습니다. 40, 60, 80, 90, 100km의 속도를 기준으로 100km의 속도에는 0의 힘을 주는 것. 테이크백도 마찬가지로 공의 속도에 따라 5개로 나누어 세팅했습니다. 디폴트 포지션은 포핸드 기준 오른쪽 3시 방향으로 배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의 높이에 따른 3가지 포지션까지 배웠는데 아직은 잘 이해가 가지 않지만 우선 기록으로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코치님과의 발리 타임. 분명히 레슨할 땐 잘 됐는데 클럽에 나가서 써먹어보려니 쉽지 않더라고요.
발리 연습하는 거예요?
네. 이번 영상 주제 발리.
다음 주엔 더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